두메분재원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지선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지선 지금 작년에 분갈이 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무늬 홍매나 이런 것들은 지금 아직 만들고 있는 품종이고요. 천월, 그 다음에 애자라는 품종이 이게 좀 있죠. 애자. 여기 보면 소품류들이 좀 꽤나 좀 쭉 즐비하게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있죠. 여기는 수광. 자, 이끼 관리부터 시작해서 아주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수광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석화애가 조그마한 한 게 있고요. 이게 명멸인데 뒷면입니다. 이게 정면은 참 잘생겼어요. 이게 한 20cm 되는 수광이 또 있네요. 자, 비매금도 괜찮아죠? 비매금. 아, 여기 지금 천왕이네요. 이게 홍운이라는 품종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명멸이에요. 이것도 명멸. 명멸이 지금 두 개나 되죠. 이즘이라는 품종이네요. 이즘이. 여기는 근장 부위가 좀 명품이죠. 좀 명품. 이게 심상이라는 품종. 이게 천월. 천월은 여기가 지금 석부작인데요. 지금 이렇게 석부작 보이죠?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우기천이라는 한 25cm 되는 우기천. 이게 청산애월이네요. 청산애월. 이게 여봉산 수입목 근장부가 대단하죠. 이제 이것들은 이제 석부작 만들고 있는 것들. 행천이라는 품종입니다. 행어천 뒷모습입니다. 여기는 수강관 수입목이고요. 그 멀리 보이는 저건 벽공, 아직 상태가 이렇게 회복이 안 됐습니다. 이제 풍경이고요. 심어진 것들이 진산입니다. 연산이면 좋은데 진산애가 심어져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또 저희 집에서 또 내놓을 만한 것 중에 하나가 화화라는 품종입니다. 화화.
그래서 오래됐어요. 석부작인데 굉장히 오래됐죠. 이렇게 보시면 아주 관리도 잘 됐습니다. 또 이쪽으로 가보면은 황춘이라는 품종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견해무가 석부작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. 견해무. 이게 좀 돌이 이뻐요. 이게 제가 상당히 좀 아끼고 있는 것 중 하나입니다. 여기는 천악, 무늬천악. 무늬가 이렇게 보이죠? 천악. 뒷면이에요, 지금. 이것도 지금 돌이 예뻐서 지금 무늬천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건 대배. 수양을요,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석부작입니다. 이것도. 이렇게 양풍이라는 조그마한 또 소품이 있네요. 단풍이 빨리 들어왔네요. 심산이에요, 이게. 꽃도 빨리 피죠. 여기에 대품은 신경이라는 품종입니다. 굉장히 큽니다. 이것도. 여기 이제 소품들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이제 비매금 뭐 이렇게 소품들은 지금 아직 만들고 있는 그 완성작들이 아니에요. 여기는 분경, 예, 분경입니다. 한 25cm 정도 되는 광이사라는 품종이고요. 천악 수입목이 있습니다만 아직은 이렇게 회복이 덜 됐네요. 이게 또 광이사. 그다음 괜찮은 품종 중에 하나가 우기천 대품이에요. 요거요. 예, 구입자가 상당히 고가에 구입했던 건데요. 제가 지금 저한테 온 지가 한 일주일도 안 됐네요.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뭐 분갈이를 한 건 아니고 때를 좀 빗겠습니다. 이번 경매에서 한번 선을 보일까 그렇게 생각 중이네요. 또 요게 좀 특이해요. 요게 엽성이 이렇게 보이는데 우리 국내에서 개발한 품종인데 아직은 이름이 정해지지 않았어요. 지금 석부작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만 아주 꽃이 조그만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는 성왕, 완성은 안 됐지만 이렇게 작은 소품들이 좀 있습니다. 금채죠. 금채는 완성목입니다. 이것은 이제 수입목이고요.
전시에 나갈 수 있겠죠. 또 제가 자랑할 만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설렴인데요. 이게 설렴이 지금 꽃도 확인이 됐거든요. 잘 나와요. 화병도 좀 커요. 이게 근장 부위가 잘 안 보이네요. 커요, 제가. 화분도 제가 예준 화분에 좀 넣어놨고요. 여기는 장수매 석부작이고요. 최우송파입니다. 이쪽 라인 볼까요? 이쪽 라인은 역광이라서 도냥이 이쪽에 있고, 지금 두 번째가 일생의 춘. 요게 지금 수입목 문인형인데요. 이게 수광가입니다. 여기 작은 게 지금 이게 한 30cm 되는 몽화라는 품종이죠. 몽화. 아리랑, 몽화에서 빨간 것만 나오는 아리랑, 이렇게 빨간색만 나와서 아리랑이라고 써놨습니다. 성의. 이것은 쌍운의 광. 요 잘생긴 지금 근상이 약해비스입니다. 약해비스예요. 크죠? 목대도 좀 잘 만들어졌어요. 여기 보면 성의도 보이고 형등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석부작이 좀 돌이 좀 특이해서 지금 이렇게 석부작을 만들어 있어요. 관통됐더라고요. 이렇게. 좀 귀한 품종 하나 있네요. 이게 화홍이라는 품종이에요. 화홍, 국내에 많이 안 알려졌죠, 제가. 화홍이거든요. 여기 뒷면에 문인형은 여기 좀 키 큰 거 보이죠? 조행인데 지금 사진 찍기가 고약을 해요. 여기에 보시면 여기 요 애들은 제가 지금 8월 한 20일경에 분갈이해서 이렇게 회복시키고 있습니다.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애들이었어요. 완전히 회복이, 뿌리가 뭐 거의 뭐 한 80%는 이렇게 썩어 있더라고요. 근데 상태가 안 좋아요. 지금도 안 좋습니다. 이게 내년까지 되면 회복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 이르완 광림이고요. 여기는 이제 하나빈도 조그마한 한 20cm 되는 것이고요.
한 20cm 되는 명미월. 여기 보시면 이제 행사도 괜찮은 게 있고요. 형등. 여기 조그마한 것들이 지금요, 제가 설렴, 어느 개인이 지금 설렴을 이렇게 좀 삽목을 했대요. 그래서 좀 갖다 놨습니다. 여기도 좀 설렴 있고요. 설렴 찾기가 어렵습니다. 이게 벽치입니다. 이것은 벽치. 성인 지금 9월 달에 분갈했더니 세력이 조금 덜 좋은 것 같아요. 단풍이 빨리 들어왔죠. 조그마한 소품들이. 저 뒷배경 뒤에가 이동 전경입니다. 이렇게 한번 다시 볼게요. 저희 집 오면 이제 그래도 자랑할 수 있는 게 수형이 다양해요. 막 소품부터 대품까지. 그 다음에 소재도 많죠. 소재는 저 삼동이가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또 이제 다른 분들이 오셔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건강하다고 그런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셔요. 근데 건강치 않은 나무도 많이 있습니다만 대다수는 좀 건강한 편이죠. 예, 나중에 언제 기회 되시면 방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